타코캣 고추치즈 피자입니다.
네, 맞아요. 저 친구입니다. <laughs> 고추,
치즈.
피자. 제가 가져갈게요.
님들 아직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님들아, 짱, 짱 좋은데 이만큼이나 있다요?
저 이만큼밖에 없어요.
카드 부자임.
제가 이길 거예요.
카드 부자예요. 제가, 제가 이겼어요. 원래 이거 카드 많이 소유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.
이거 실장님들은 알 거야. 저 아까 뽑았다요?
인형 뽑기에서 뽑았어요?
전 두 개 뽑았다요?
줘봐. 내가 애지 이렇게. 안 돼!
무지개 무지개. 근데 잘 보면 약간 빨개.
아, 저게 뭐야? 야, 저기 불이 있어. 한국도 이러네.
어차피 한국 더해요.
아, 뭐야? 너의 상체까지? 여기까지. 어때? <laughs>
해보자. 얼굴만 안 나오면 돼.
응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지갑으로 가리고 있어봐. 그럼 얼굴.
어디를?
이렇게 떼봐. 어, 턱까지 나와.
이렇게 하면?
목까지 나와.